안녕하세요, 전민재 중고차의 전민재입니다. 오늘 판매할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예요. 그랜저 아이지 워낙에 인기가 많고 많은 차량이 팔렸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프리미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스페셜과 기본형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은 현재 이천십팔 년 일월에 최초 등록일이 됐고요. 외관과 내관 설명하면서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지금 봤을 때 휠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 정도 되고요. 외관으로 봤을 때는 스마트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랜저 모델 중에 에이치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올드한 느낌이 있는데 아이지부터는 많이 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바디 자체도 이뻐졌다고 생각하고요. 현재 나와 있는 지금 아예 초창기에 나와 있는 그랜저는 호불호가 조금씩 갈리기 때문에 저는 아이지 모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보시면 크롬으로 쭉 이쪽 뒤, 뒤에도 보면 라이트도 크롬 이렇게 대-, 들어가 있고요. 봤을 때 현대가 여기로 버튼이 나와서 저도 여기를 눌렀었는데 이거 그랜저는 이쪽에 트렁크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검정색이라서 고급스럽게 잘 라인이 빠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랜저 아이지는 검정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뭐 흰색이 이쁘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봤을 때 검정색을 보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광택을 내놔서 마치 하늘이 비치는 듯한 검정색이 관리만 잘하면 정말 진짜 고급스럽긴 합니다. 외관 살펴봤으니까 이제 내관 옵션이랑 살펴볼게요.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 보시면 티씨에스 파워, 아, 트렁크 여는 거랑 라이트 쭉 보시면 일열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가 몇 킬로냐면 사만 천구백십구 킬로미터 돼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요즘 차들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에어백도 있고요. 보시면 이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작동 잘 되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Auto hold, driving mode, driving mode 눌렀을 때 스포츠와 스마트, 컴포트, 에코 이렇게 들어가네요. 요 버튼은 보면 카메라 버튼인 것 같아요. 카메라 버튼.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게 그 프리미엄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크게 봤을 때 기본형은 이쪽에 메모리 시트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으면 스페셜 모델입니다. 그리고 뒷자리, 뒷자리 한번 볼게요. 뒷자리 공간 이 정도 나오고요. 그랜저는 뭐 워낙 공간이 잘 나오니까요. 대형차고, 그리고 이쪽 뒷부분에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뒷열에도 공조기, 음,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실내등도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팔걸이 부분 한번 볼게요. 어, 팔걸이 부분 이게 쭉 보시면은 유에스비 충전하는 포트가 있고요. 십이 볼트 시가잭 있고요. 팔걸이 부분 이건 뭐 따로 띄지를 않으셨네요. 여기, 여기는 정말 새, 새 거네요. 컵홀더. 여기 보시면 어, 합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합격. 네. 스피커도 이렇게. 그리고 실내 공간은 요 정도면 설명이 될 것 같고요. 썬루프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요게 약간의 사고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약간의 사고는 아니고 사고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사고가 있어서 저희가 본네트를 열고 사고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고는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 공장에서 사고차 같은 경우에는 사고 부위에 대해서 육 개월 동안 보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공장 대표님이 해주시기 때문에 만약에 이 사고 부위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있다 그러면 공장으로 가시면 바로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사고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내부 판넬이 있습니다. 내부 판넬과 지지대 쪽 교환이 됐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내부 판넬 교환됐고요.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성능을 다시 올려드리긴 할 건데 이쪽에 교환이 있어요. 데미지가 이쪽 먹으면서 이쪽도 교환이 있었습니다. 예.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메리트는 사고차라고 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정속 주행 잘 되고, 그리고 엔진 미션에 문제 없고 차량 성능 좋으면 사고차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에 대한 여유가 많으신 분은 무사고차에 짧은 주행거리를 타시는 게 가장 좋긴 좋아요. 좋긴 좋아요. 차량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저희가 차를 갖고 오면 어느 정도는 점검을 하고 주행을 통해서 문제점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상품화해서 판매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엔진오일만 교환하셔도 크게 문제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더 궁금한 점이나 더 문의해 주실 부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다이렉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전민재 중고차의 이솔모터스 대표 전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